혼귀 공포문학관 실화단편 무당 그 두 번째 이야기. 할아버지 귀신을 받은 무당. 이것은 얼마 되지 않은 이야기입니다. 회상을 하게 되면 약간 슬픈 구석이 있기에 얼마 되지 않은 이야기라서 그런지 쓰려고 할 때마다 자꾸 눈물이 차올라서 쓰지 않으려고 생각도 해봤습니다만 2편까지 있다고 당당히 예고까지 한 터라 눈물을 머금고 그냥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에게는 외가의 할아버지 두 분이 계셨습니다. 그리고 외삼촌도 두 분이 계십니다. 한 분은 구미에 사시는 큰 외삼촌이시고 또 다른 한 분은 김해에 사시는 작은 외삼촌이십니다. 구미에 사시는 큰 외삼촌은 우리 외할아버지의 형님, 그러니까 큰 외할아버지를 부양하셨고 그 큰 외할아버지께서는 결혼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리고 김해에 사시는 작은 외삼촌은 우리 외할아버지를 부양하셨습니다. 그리고 이것은 구미에 사시던 그 큰 외삼촌의 이야기입니다. 그렇게 구미에 계시던 큰 외할아버지는 평소에 홍시에 설탕 비빈 것을 즐겨 드셨습니다. 그리고 그날 아침도 그것을 해서 드셨는데 드실 때는 맛있게 잘 드시더니 점심때가 되어 이상하다, 체했나 이러시다가 그만 다음날 덜컥 돌아가셨습니다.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큰 외할아버지가 자식을 두지 않으셔서 큰 외삼촌 댁에 머무르신 덕에 자주 뵈었는데 큰 외할아버지는 저를 보실 때마다 우리 땡땡이가 장가갈 때까지 내가 살아야 할 낀데 라고 입버릇처럼 그렇게 말씀을 하셨더랬죠. 그런데 그 다음에 문제가 발생했습니다. 그렇게 할아버지가 돌아가신 뒤 큰 외삼촌이 이상해지신 것이었습니다. 예전과는 다르게 자꾸 우울한 증세를 보이시더니 얼마 후에 기분 전환할 듯 하실 거라면서 인터넷으로 3,650만원짜리 오토바이를 하나 구매를 하신 거였죠. 그냥 우울해서 하는 행동치고는 너무나 이상해서 외숙모께서는 우리 집에 찾아오셔서 저희 어머니와 상담을 하셨더랬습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저희 어머니와 외숙모는 이걸 무당한테 가서 점을 한번 쳐보기로 결정을 하셨고, 그때 저보고 같이 따라갈래? 라고 물으시기에 저는 좋다고 같이 간다고 했었죠.
그렇게 1시간 반가량을 차를 달려 용하다는 무당을 찾아갔습니다. 복채를 주고 그 용하다는 무당에게 한번 봐달라고 했는데 그때 그 무당이 잠시 뭔가를 중얼중얼중얼 거리더니 대뜸 이렇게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이기 뭐고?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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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다. 3650만 원이다. 그런 무당의 말에 저와 그리고 어머니 그리고 또 외숙모는 깜짝 놀랐죠. 하지만 아랑곳 않고 그 무당은 계속해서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너그 할아버지 하나 죽었제. 천도제는 지냈나? 그런 무당의 말에 외숙모께서는 겁에 질려 아무 대답도 하질 못하셨고, 그래도 외숙모보다는 조금 강심장이셨던 저희 어머니가 대신 대답을 하셨더랬죠. 아니요. 그러자 무당이 다시 말을 이어나갔습니다. 천도제를 지내거라. 빨리 안 지내면 너그 아들 다 상한대. 라고 말입니다. 아마도 외삼촌의 아들, 그러니까 이제 막 약혼을 해서 결혼을 앞둔 땡땡형을 말하는 것 같았습니다. 무당의 그런 말에 외숙모와 저희 어머니는 가슴이 섬뜩해져서 다른 가족들에게 연락을 했고 약 2시간 후 모든 일정을 취소한 외가의 온 가족들이 모이게 되었습니다. 그리곤 즉시 천도제를 지내게 되었죠. 무당이 상을 차리고 한참을 춤을 추더니 그때 부르르 떨기 시작하면서 갑자기 꼿꼿이 섰습니다. 그런데 정말 믿을 수 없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분명 목소리는 그 무당의 목소리가 맞았습니다. 그러나 뒤돌아서며 헛기침을 한다거나 또 습관적으로 허벅지를 긁으신다거나 하는 큰 외할아버지의 습관과 똑같은 행동을 하면서 큰 외삼촌에게 다가서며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고맙대. 참말로, 참말로 고맙대. 정말 놀라웠게도 그 말투 역시 살아생전의 외할아버지의 말투와 완전히 동일했죠. 가족들은 그 무당이 외할아버지의 귀신을 받았구나 절대적으로 그렇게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렇게 큰 외할아버지의 혼이 실린 그 무당은 가족들을 그렇게 한 명 한 명 일일이 고맙다거나 결혼 잘 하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전달하시더니 그때 마침 가족들 제일 끝에선 제 앞에 와서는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였습니다.
땡땡아, 네 장가갈 때까지 살아야 했는데 미안하데이. 참말로 미안하데이. 그 순간 전 무언가 가슴속에서 엄청난 서름이 북받쳐 그만 왈칵하고 울어버렸습니다. 그렇게 제 차례까지 끝난 뒤 무당은 다시 원래대로 돌아왔고, 그렇게 마저 남은 향을 피우고 절을 한 뒤 천도제를 무사히 끝마쳤습니다. 그 후 정말 거짓말같이 큰 외삼촌께서는 정상적으로 돌아오셨고 그 3650만원짜리 오토바이를 환불하시고 땡땡 형님의 결혼식도 무사히 치루었습니다. 그땐 정말 섬뜩했습니다. 아무 말도 하지 않았는데 3650만원이다. 아들 상한다. 라고 말을 했으니까 말입니다. 그리고 또 한편으론 너무나 슬펐습니다. 큰 외할아버지 당신께선 제가 장가갈 때까지는 사신다고 하신 걸 그 약속을 못 지켜서 미안하다 그렇게 말씀을 하셨으니까 말이죠. 정말 그때를 생각하면 지금도 전 눈물이 납니다. 실화 단편 무당 그 두 번째 이야기였습니다. 혼귀 공포문학관.